안녕하세요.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대표야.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아직도 낮에는 타 죽을 것 같은데 밤에는 그래도 선선해지는 감이 있어요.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자, 요럴 때 건강 조심해야 됩니다. 건강 유지 잘 하셔서 즐거운 명절 보내야죠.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또 어떤 맛있는 녀석들이 나왔는지 백 대표와 함께 구경 가셔야죠.
대표야, 리뷰하는 백대표야.
자, 그럼 출발합니다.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대표야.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이것은 CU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자, 처음으로 보이는 건 동해 참다랑어예요. 사이즈가 꽤 큼직한 녀석이었는데요. 한 마리에 한 15에서 20kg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아가미 색깔이 별로네요. 방혈이 돼서 유통된 것까진 좋았는데 재고인 듯 합니다. 이런 녀석들은 키로당 12,000원인데 아가미 색깔이 저 정도까지 변했으면 횟감으로는 추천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아깝네요. 자, 다음으로 보이는 거는 선어 민어예요. 이제는 정말 끝물이죠. 이 녀석들은 키로당 8,000원, 10,000원 요 정도 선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선어 횟감용으로는 조금 선도가 빠지는 것 같습니다. 자, 덕자입니다. 표준명 병어죠. 이 큼직한 병어 역시 이제는 보내줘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녀석들 조림으로 먹을 때는 1년 내내 맛있어요. 꽤 큼직한 사이즈의 성대도 보입니다. 이 녀석들 3마리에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동해에서는 살아있는 녀석들을 회로 먹지만 노량진에 오시는 스시집 사장님들은 이 녀석을 가지고 초밥으로 많이 활용을 한다고 하네요. 매운탕으로 끓이면 기가 막히지만 초밥으로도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녀석들은 선어 전어예요. 애초에 선어로 유통되는 녀석들은 멱이 안 따져 있어요. 이렇게 멱이 따져 있는 녀석들은 활어로 가져와서 멱을 따고 죽인 녀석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녀석들은 활어랑 똑같은 가격에 팔아요. 키로당 15,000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선어 전어 같은 경우는 키로당 12,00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양식 우럭입니다. 대지수산은 양식 우럭을 잘 안 갖다 놓는데 오늘은 웬일로 들여다 놓으셨네요. 우럭 조피볼락 회로 먹어도 맛있지만 이런 녀석들은 우럭 통매운탕 끓여야죠. 우럭 통매운탕 말해 뭐해요. 침 한번 삼켜봅니다. 자, 가성비 전복입니다. 아직 완전히 죽지는 않았고요. 죽어가는 녀석이에요. 꼬물꼬물 움직이는 녀석들이죠. 대지수산은 하루에 전복을 몇 톤씩 작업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품 가치가 좀 떨어지는 녀석들이 매일 나와요. 그냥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 같은 경우는 가성비로 구매를 할 수 있는 녀석들이죠. 오늘은 키로당 15,000원인데요. 먼저 가서 큰 놈 고르는 게 장땡입니다. 살아있는 전복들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대지수산 사장님이 전복은 노량진에서 제일 많이 유통을 시킵니다. 완도에서 매일 전복을 올려서 경매를 붙이는 출하주 사장님입니다. 그래서 노량진에서 전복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점포보다 대지수산이 전복이 더 좋아요. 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1kg에 9마리, 10마리 올라가는 사이즈의 전복은 키로당 24,000원이에요. 사이즈가 작아질수록 한 2,000원씩 저렴해지고요. 사이즈가 커질수록 한 2,000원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지수산은 성게소도 꾸준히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멕시코산 성게소가 보입니다. 멕시코산 성게소는 100g 한 팩에 18,000원인데요. 지난주와 가격이 동일하네요. 자, 국내산 성게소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100g짜리는 한 팩에 17,000원, 200g짜리는 한 34,000원 할 거예요. 오늘 200g짜리는 가격을 못 물어봤어요. 성게소 필요하신 분들은 대지수산 한번 방문해보세요. 야, 지나가는데 1년을 기다려온 녀석이 또 나왔습니다. 자, 이 녀석들은 자연산 대하예요. 사이즈가 아직까지는 좀 작지만 요새 유통되고 있는 흰다리 새우보다는 큰 사이즈예요. 이 녀석들은 한 박스에 100마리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한 박스에 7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한 마리에 700원 꼴이죠. 선도도 매우 좋아서 회로 먹어도 될 정도의 선도였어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흰다리 새우같이 생긴 녀석들도 있어요. 흰다리 새우와 자연산 대하의 교잡종일까요? 그렇지만 이 녀석들 자연산은 확실하다는 거. 자, 이제 곧 자연산 대하가 마구 쏟아질 겁니다. 자연산 대하 드실 준비하세요. 자, 이곳은 C9기둥 앞에 있는 스위스 수산입니다. 자, 이곳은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고 제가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여기 밑에 볼까요? 요거는 꽃 도화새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런 게 이게 1kg, 요거는 2kg. 이런 거 같은 경우가 지금 키로에 6만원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가 좀 커지긴 했죠. 어느 이 정도는 사이즈 나오긴 하니까. 물론 좀 작은 것도 좋겠겠지만은. 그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단새우, 요거는 이제 깔 좀 날라간 거. 이런 거는 한 짝에 아무거나 지금 무더기 가지고 25,000원. 그다음에 골뱅이 같은 경우는 2kg 중대 사이즈예요. 요거는 한 짝에 지금 3만원. 요 흰다리 새우 같은 경우는 19마리 좀 커졌어요. 이런 거 한 짝에 지금 18,000원. 아이고, 만원짜리 어디 있어요, 형님? 전갱이는 한 짝에 지금 요런 건 좀 마리 4,000원 보시면 되고, 이거 오늘 전어가 좀 싸게 나왔죠? 활전어 횟감되는 놈이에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키로에 15,000원. 그 다음에 민어, 요런 거는 지금 2, 3kg대, 이런 건 2, 3kg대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건 횟감되는 거, 이런 거는 지금 키로에 12,000원. 요거는 큰 사이즈 물건이에요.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 정도 선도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거는 키로에 지금 14,000원. 요거 같은 경우는 참병어가 있는데 세 종류가 있어요. 여기 10마리, 이런 거는 지금 한 짝에 10마리, 여기에 2만원. 이게 제일 저렴하고요. 얘보다 크면은 요 사이즈 10마리, 이런 거는 한 짝에 지금 3만원. 이런 건 7마리, 이게 제일 큰 놈인데 여기 한 짝에 지금 35,000원 보시면 되고요. 은갈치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10마리 350g대 마지막 하나, 이런 한 짝에 차에서 7만원. 얘보다 좀 더 많이 크면은 요건 450g대 10마리예요. 이런 건 지금 10마리 한 짝에 14만원 나오고요.
요거는 이제 AB급이에요. 500g대 AB급. 이런 거는 지금 한 짝에 20만원, 10마리 나오고요. 얘보다 크면은 9마리 4.8kg짜리라고 그러는데 이게 한 600g 약간 안 되죠. 요거는 한 짝에도 20만원. 여기는 이제 먹갈치인데 요런 같은 경우는 이제 요런 거는 마리에 이게 얼마지? 이게 얼마짜리냐 이거? 이거 55,000원 보시고요. 요거는 <laughs> 이제 좀 기형아가 한 마리 좀 있죠. 나오는 거. 이거 왜 이렇게 생긴지 나도 모르겠어요. 요거는 마리에 5만원. 이거 중간 사이즈고 10마리가 한 짝에 지금 16만원. 그러니까 16,000원 꼴 보시면 돼요. 이런 거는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여기까지 있습니다.
초이수산은 갈치 하나만큼은 노량진에서 알아주는 점포예요. 요새는 좀 다양한 해산물을 갖다 놓고 있는데 선도 좋고 퀄리티는 평타 이상의 물건들을 갖다 놓으시니까요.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C09 기둥 앞에 있는 원유통이에요. 오늘은 민어를 좀 많이 갖다 놓으셨네요. 이 녀석들은 횟감이 가능한 선어 민어인데요. 오늘은 키로당 12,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아마 9월 초까지는 민어가 계속 나올 거예요. 큼직한 대구가 있네요. 대구는 키로당 7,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일본산 양식 제방어는 키로당 5,000원이라고 해요. 선도가 조금 빠지네요. 선도 좋은 일본산 참돔이 보이죠. 이런 녀석들은 활용도가 매우 높은 녀석들이죠. 도미 소밥도 할 수 있고 매운탕도 끓일 수 있고 구이, 조림, 찜까지도 가능한 녀석들이죠. 키로당 8,000원이면 가격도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 큼직한 오징어가 보입니다. 이 오징어는 서해에서 잡힌 오징어라고 하는데 20마리 한 박스가 75,000원입니다. 사이즈가 좋아진 이유도 있지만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 깊은골 물레고동 흑골뱅이입니다. 오늘은 이 녀석들 한 박스에 30,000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골뱅이는 정말 가격이 널뛰기를 잘해요. 저인망 단새우입니다. 요새 단새우 비싸죠. 저인망 단새우인데도 불구하고 2kg 한 박스가 65,000원이라고 합니다. 나 단새우 뭐 그렇게 맛있는 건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 자, 횟감용 병어입니다. 사이즈가 어중뛴 사이즈예요. 열미 한 박스가 25,000원씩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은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청어입니다. 이 녀석들 횟감이 가능한 녀석들이죠. 한 박스에 14마리 들어가 있는 사이즈인데 18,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청어는 겨울이 제철이기도 하지만 지금도 맛이 있어요. 집에서 손질해 먹기 좋은 사이즈의 대구도 보이네요. 요거는 사장님이 물건이 곰방 들어와서 가격을 모르겠다고 합니다. 뭐 한 25,000원, 26,000원 하겠죠 뭐. 고등어입니다. 생물 고등어 8마리 한 박스가 16,000원인데요. 제가 요번 주에는 꼭 고등어를 한번 먹어보고 다시금 기름이 찼는지 안 찼는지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들린 곳은 정우수산이에요. 저번 주에 1.5kg짜리 금태 눈볼대를 갖다 놓으신 점포였죠. 오늘도 금태 눈볼대를 아주 좋은 녀석들을 갖다 놓으셨어요. 지난주처럼 막 1kg가 넘는 녀석들은 아니지만 오늘 노량진에서는 제일 선도 좋은 녀석들인 것 같아요. 오늘은 한 마리에 4만원씩에 판매하고 계시는데요. 딱 봐도 선도가 완전 A급이라는 게 느껴지시죠? 대원수산이 금태가 1등이었었는데 오늘은 정우수산이 금태 1등이네요. 금태 필요하신 분들은 정우수산 한번 들려보세요.
C14기둥, B14기둥 사이에 있습니다. 자, 이곳은 C14기둥 앞에 있는 태용수산입니다. 자, 민어가 먼저 보이는데 요거 당일발이 횟감이라고 해요. 태용수산은 키로에 8,000원씩에 판매하고 계시는데요. 너무 가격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자, 그 옆쪽으로는 참조기가 보이고 있어요. 아, 여기서 참조기 비싸죠. 사이즈가 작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작은 편도 아니에요. 선도는 뭐 말해 뭐 할 거 있어요. 다 당일발입니다. 안강망으로 잡힌 거라고 하는데 요거 한 박스가 17kg라고 하네요. 한 박스에 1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명절에 참조기들 많이 쓰시잖아요. 요 참조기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이 녀석들은 쪼꼬미 갈치예요. 먹갈치죠. 한 마리에 한 200g 전후 정도 될 사이즈 같은데 요것도 한 박스가 17kg 이상이라고 하네요. 박스에 6만원이라고 하는데요. 집에 재놓고 막 튀겨먹기 좋은 녀석들이죠. 자, 이곳은 박스 판매밖에 안 해요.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성비는 쩌는 녀석들이니까요. 그렇다고 갈치가 너무 작은 사이즈도 아니에요. 자, 이곳은 C12기둥 앞에 있는 초원수산이에요. 동해 대문어가 보입니다. 활어는 아닌 것 같죠? 키로당 32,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돼요. 자, 이 녀석들은 쇠고리 둥근 물레고둥입니다. 귀청 타액선에 독성이 없는 고둥이에요. 알맹이는 좀 작은데 맛은 좋은 녀석들입니다. 한 상자에 17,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양이 꽤 많이 들었죠. 노량진에 풀리는 고둥류들은 대체적으로 2kg 정도 담겨서 유통이 되는데 꼭 2kg도 아니라 그래요. 지금 보신 쇠고리 둥근 물레고둥 같은 경우는 2kg가 훨씬 넘어 보이죠. 골뱅이는 좀 아까 했으니까 패스하시고요. 그 옆쪽으로 째깨니 오징어가 팔아요. 아, 금지체장 간 넘긴 녀석들이죠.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좀 유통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물로 잡힌 녀석이라서 어떻게 버릴 수도 없고 유통이 되는 거지만 좀 그래요. 고등어입니다. 사이즈는 대짜리인데 20마리 한 박스가 6만원이라고 하네요. 자, 이 녀석들은 용서대 같죠. 키로당 12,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생긴 거는 찐따같이 생겼어도 맛이 좋아요. 한 번씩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초원수산은 홍가자미를 꾸준히 갖다 놓으세요. 8마리 한 박스가 4만원인데요. 맛이 좋아서 가격이 좀 있는 녀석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 녀석은 자연산 농어예요. 활어로 왔는데 죽은 녀석이죠. 키로에 5,000원이고요. 자, 그리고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 대구는 3마리 한 박스가 38,000원입니다. 자, 이제 패류점포들 한번 싹 훑어볼게요. 흰다리 새우가 보이고요. 갑오징어가 보입니다. 손질된 갑오징어죠. 갑오징어는 산란기인 봄에도 제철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가을도 제철이라고 합니다. 올해 태어난 녀석들이 성장해서 이렇게 잡혀서 유통이 되는 건데요. 봄 갑오징어는 성장을 다 한 어른이라면 지금 유통되는 갑오징어는 올해 태어난 한 청소년 정도 되는 녀석들이에요. 그래서 살의 식감이 좀 더 야들야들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갑오징어는 좀 탱글한 맛에 먹지 않나요? 아무튼 그래요. 자, 그리고 점포들마다 흰다리 새우는 아주 많이 보였어요. 지금 보시는 흰다리 새우는 700g 한 박스에 25미, 26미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요. 박스에 13,000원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강림상회입니다.
자, 이곳은 D07 기둥 앞에 있는 금호수산이에요. 오늘 흰다리 새우가 두 가지가 있네요. 왼쪽에 흰다리 새우는 25마리, 26마리 나오는 건데 가격은 한 박스에 13,000원이고요. 한 박스에 20마리, 21마리 나오는 녀석들은 박스에 17,000원에 판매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노량진에 유통되는 흰다리 새우는 한 박스에 전부 700g씩 담겨져 있어요. 요 점 꼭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참소라가 보이고 있죠. 핏불고둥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올랐습니다. 지금 참소라 잡는 배들이 이제는 다시 꽃게를 잡기 시작했기 때문에 물량이 없어서 많이 오른다고 합니다. 제일 큰 사이즈가 키로당 16,000원이고요. 중대자 정도 되는 게 키로당 14,000원, 소짜리가 키로당 9,000원이라고 합니다. 홍가리비입니다. 사이즈가 조금은 커졌어요. 근데도 아직 많이 작습니다. 5kg 한 박스가 35,000원이고요. 멍게 같은 경우는 통영산 양식인데 5kg 한 박스가 33,000원입니다. 바지락이죠. 이 녀석은 요거 한 봉에 27,000원인데요. 여전히 패류 점포에는 지금 흰다리 새우 빼놓고는 먹을 게 없네요. 제가 다음으로 들린 곳은 페루 D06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아귀입니다. 자, 이곳은 여러분들에게 택배로도 물건을 판매하는 점포입니다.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예약을 받고 있는데요. 영남아귀 카카오톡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겠습니다. 이곳은 항상 사장님께서 설명을 잘해주시니까요. 오늘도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늘 못 따라가요. 병어 이것도 좋죠. 2만 원. 자, 요거 6마리짜리 아까 백 대표님 팬들께는 제가 35,000원 해준다고 했거든요. 이거 진짜 빨리 들어오세요. 저 이거 장사꾼들한테 그렇게 준다고 하면은 다 가져갈 거예요. 예, 요거 38,000원, 여기서는 백 대표님 팬께는 35,000원. 자, 요거는 그냥 25,000원 나갑니다. 자, 요거 횟감병어 요거 10마리짜리 2만원 나가고요. 대구 보시면 동해안 거예요. 요거 15,000원이에요. 요거 말리기 딱이에요. 요즘 선풍기 틀어놓고 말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 요게 하나가 남았어요. 요거는 제가 판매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냥 7호. 네, 요거 횟감청어 오늘 들어온 거 중에 최고 좋아요. 이게 금세 다 나가버렸어. 요거 몇 개 안 남았어요. 3개 남았습니다. 자, 동해안 생물대고요. 우리 사장님이 만지작만지작해서 때깔이 날라갔는데요. <laughs> 요거 그냥 3만원 나가요. 어제 재고예요. 자, 꽃게는 다 나가고 요거 한 짝 남았어요. 다 두 짝씩까지 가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어제 세 짝을 고속버스 터미널로 해서 보내달라 해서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순놈보다 암놈이 훨씬 수율이 좋았어요. 요거 달게 잘 막 먹겠다고 문자 왔어요. 자, 옥돔 보시면 좀 자라도 상태가 괜찮죠?
요거는 조기보다 나을 것 같아요. 생물조기 자그만 거. 요거는 25,000원입니다. 14마리. 요거는 8마리를 놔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보내주신 것보다 조금 한 단계가 낫는데요. 그래도 35,000원. 요거 딱 오늘 한 짝구지 들어와서 그냥 제가 구매를 했고요. 자, 생물 횟감아지 엄청 좋죠? 요거 25,000원 나가고요. 자, 요거만 촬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민어 횟감으로 나가고 요거는 탕용으로 나가는데 요거 8,000원입니다. 좋아요. 오늘도 이게 많이 빠졌습니다. 요거 어제 상품 37,000원에 들어오라는 거. 요 상품이었어요. 요게 4개가 남았는데 오늘 식당 하는 언니가 나온다네요. 이거 좋죠? 이게
몇 그램이에요 이게?
4kg짜리라도 이게 원물만 3.5kg 나와요. 자, 요게 5만원짜리입니다. 3.5, 5만원. 요것도 토실토실해요. 요거 어제 22마리짜리 요것도 식당 언니가 가져갈 것 같네요. 이거 22마리짜리인데 이것도 엄청 좋았어요. 탱글탱글하고.
얼마일까요?
25,000원입니다. 자, 오늘 장어 선물하신다고, 부모님한테 선물하신다고 들어왔는데 우리 회사에 부장님께서 싸게 팔으라고 하시더라고. 이게 거의 29,000원 맥힌 거거든요.
이게
요게 안하고라는 거예요. 손질 싹 돼서 냉동돼서 요게 고추장 양념, 간장 양념이 다 들어가 있어요.
박스가 몇 킬로인 거예요?
이게 박스가 이게 240g짜리가 5짝이에요. 5팩이에요. 5팩.
1kg가 좀 넘는
네, 그래서 요게 32,000원.
32,000원.
네, 32,000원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추석 선물로 요걸로 선택을 했어요. 진짜 요게 안 하고, 이거는 바닷장어, 갯장어가 아니고 안 하고거든요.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거 그대로 해서 그냥 택배로 비닐 한 번만 더 씌워서 택배를 보낼 거라서 요거는 택배비만 받아요. 택배비만 받고 보내드리거든요. 아까 주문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싸놨어요. 비닐로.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천호도매 쪽 점포들을 돌아다녀봤습니다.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대표야.
아유, 아직까지도 폭염이 계속 지속돼도 노량진에는 먹을 게 넘쳐나죠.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이제 슬슬 명절 준비하셔야 되죠. 노량진 나오셔서 명절 준비해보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대표야 리뷰하는 백대표야.
재밌게 보셨으면 뭐 눌러야 되는지 아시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까지 빠이빠이.
구독만 공유해주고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대표야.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